반갑습니다. 백인대장 수학학원의 채영재 강사입니다. 지금부터 2025 수능 확통 4점 문항에 대해서 해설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28번 문항입니다. 1, 2, 3, 4, 5, 6에서 1, 2, 3, 4, 5, 6으로 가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의 개수를 세는 문제인데요. 가조건을 보면 F1과 F6의 곱이 6의 약수라 그랬죠. 그럼 6의 약수가 될 수 있는 수는 1, 2, 3, 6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나조건을 보면 중복조합을 암시해주는 부등식이 있죠. F1의 2배가 F6의 2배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므로 F1이 F6보다 더 작거나 같겠죠. 그거와 가조건을 결합해보면 결국 F1, F6이 될 수 있는 값은 곱해서 1이 되는 1 곱하기 1 곱해서 2가 되는데 얘가 더 커야 되니까 1 곱하기 2, 그 다음에 곱해서 3이 되는 수 1 곱하기 3, 마지막으로 곱이 6가 되는 수, 곱이 6이 되는 수 1, 6 아니면 2, 3 이렇게 F1과 F6을 기준으로 5개의 분류로 나눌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F1과 F6이 고정됐으니까 이제 2, 3, 4, 5의 함수값만 정해주면 되겠네요. 첫 번째 경우는 F1도 2, F1의 2배도 2, F6의 2배도 2니까 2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은 모든 값들은 다 2가 될 수밖에 없겠죠. 2, 2, 2, 2에서 한 가지 경우가 있을 거고요. 두 번째 케이스, F1의 2배, 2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F6의 2배, 4보다 작거나 같은, 즉 2, 3, 4 3개의 숫자 중에 4개의 함수값을 고르면 되겠네요. 중복 허락, 순서 없이 고를 수 있는 방법의 수 3, H, 4라는 중복조합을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을 거고요. 계산해보면 더해서 1을 뺀 6C4, 즉 15로 계산이 될 겁니다. 계속 해볼게요. 세 번째 경우 같은 방식으로 F1은 2배 하니까 2가 되고 F6은 2배 하면 이번에는 3을 2배 하니까 6이 되겠죠. 그러면 2, 3, 4, 5, 6 총 5개의 숫자 중에서 4개를 고르면 순서대로 F2, F3, F4, F5의 함수값이 정해질 겁니다. 계산 더해서 9, 1을 뺀 다음에 조합으로 바꿔서 70이라는 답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동일하게 진행해 볼 건데 네 번째 경우는 좀 조심해야 돼요. F6이 6이니까 2배 하면 얘가 12가 되겠지만 12보다 작거나 같다고 해서 F5가 뭐 11이나 10이 될 수 없겠죠. 집합의 원소들은 6까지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 F6이 6이더라도 이 F6은 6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생각해도 좋을 겁니다. 그러면 2 이상 6 이하, 위의 경우와 동일하겠네요. 그래서 70이라고 쓰면 될 것 같고, 마지막 경우 F1이 2니까 2배에서 4 이상의 수부터 F6이 3이니까 2배에서 6, 4, 5, 6, 3개의 숫자 중에 4개를 고르는 경우의 수. 이것도 위에서 계산했죠. 그래서 정답은 15가 돼서 모든 경우를 다 더해보면 최종 정답은 171이 될 겁니다. 다음은 29번 문제입니다. 정규분포 곡선에 대한 내용인데 확률 변수 x와 y는 모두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되어 있고요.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을 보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확률 변수 x가 x라는 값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과 40-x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이 똑같다고 했네요. 정규분포의 곡선의 가장 중요한 성질은 대칭성이라고 생각하는데 곡선을 한번 그려보면 어떤 평균에 대해서 대칭인 확률 변수가 있을 거고 특정한 값 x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과 여기에 40-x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이 이렇게 똑같으려면 보다시피 이 두 개의 중점이 대칭축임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x와 40-x인 x의 중점인 20이 x라는 확률 변수의 평균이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m1이 20이라는 걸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새로운 확률 변수 y가 나왔는데 y라는 값이 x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이 x라는 확률 변수가 x 플러스 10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과 똑같다고 했어요. 어떤 특정한 값이 아니라 임의의 실수이기 때문에 임의의 실수에 대해서 항상 확률이 똑같으려면 일단은 곡선의 모양이 똑같아야 될 겁니다. 그래서 x의 표준 편차와 y의 표준 편차는 동일할 거고요. Y의 값이 x의 값보다는 10만큼 작죠. 그래서 이 x라는 정규분포를 왼쪽으로 10만큼 옮긴 y라는 확률 변수는 x에서 10만큼을 뺀 이런 관계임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x에 20을 넣어보면 30보다 작을 확률과 20보다 작을 확률이 똑같아야 되니까 30이 x 입장에서 여기 있으면 y 입장에서는 20이 여기 있어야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x에서 10만큼 뺀 게 y라고 하나의 확률 변수로 통일한 다음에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x가 15와 24 있을 확률 그리고 y가 15와 24 있을 확률을 더한 값이 0.4772라고 주어져 있는데 이걸 이용해서 m1과 시그마2를 한번 구해볼 겁니다. m1은 아까 가조건에서 20이라고 구했고요. 그 다음에 시그마2는 시그마2 대신에 시그마1으로 계산을 한번 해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x에 대한 정규분포 곡선을 다시 한번 그려보면 평균은 20이었고요. 그렇죠? 15와 24 있을 확률은 여기 있겠네요. 15와 24 있을 확률 여기고요. 그 다음에 y에 대한 확률 값을 x에 대한 확률 값으로 고쳐볼게요. Y가 15와 24 있을 확률은 y 대신에 x-10을 대입해서 x-10이 15와 20 사이에 있을 확률로 바꿀 수 있을 거고요. 10을 이항해보면 25부터 x가 35까지의 확률로 바꿀 수 있겠네요. 그림에서 나타내보면 25부터 30까지 확률, 여기에 값을 의미할 겁니다. 이 넓이. 그렇죠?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한 값이 4772라고 했는데 정규분포의 대칭성 15부터 20까지 확률을 20부터 25까지 확률로 바꾸면 결국 두 개의 합은 20부터 30까지 이 넓이에 해당되겠네요. 그렇죠? 이 넓이가 0.477이라고 주어졌습니다. 표준 정규 분포표를 확인해 보면 0.4772에 해당되는 값이 2.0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30이라는 값을 표준화시키면 2로 바뀌어야 될 텐데, 자, 표준화시켜보면 30, 표준화시키고 싶은 값에서 평균인 20을 빼주고요. 그 다음에 x의 표준 편차인 시그마 1으로 나눈 이 값이 2가 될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시그마 1은 10에서 2를 나눈 5임을 알 수 있겠네요. M1 더하기 시그마 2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M1은 20, 그리고 시그마 1은 시그마 2랑 똑같죠? 시그마 2는 5 해서 둘의 합, 정답은 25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30번 문제입니다. 동전과 주사위를 사용해서 다음과 같은 시행을 할 거고요. 이런 시행을 세 번 반복했을 때 이 5개의 동전, 지금 2개의 동전은 앞면이 보이게 놓여 있고 3개의 동전은 뒷면이 보이게 놓여 있는데 이 5개의 동전이 모두 앞면이 될 확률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렇죠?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을 보면 주사위를 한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이 눈의 수를 K라고 정의할 때 K가 1, 2, 3, 4, 5이면 나온 숫자의 동전을 한번 뒤집게 되고요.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6이면 모든 동전을 다 한 번씩 뒤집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림을 같이 보면 주사위 눈의 수가 6이 나오면 모든 동전을 다 뒤집기 때문에 지금은 모두 앞면이 나오려면 다 같은 면이 나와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모두 다 같은 면은 6이 나오면 모두 다 같은 면으로 바뀌고 다른 면이 있었으면 6이 나와도 무조건 같은 면이 나올 수가 없겠죠. 다 다른 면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동전을 같은 면으로 만들려면, 5개 동전을 모두 같은 면으로 만들려면 최소 이 앞면 2개를 다 뒷면으로 바꾸는 2번 시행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 뒷면 3개를 모두 앞면으로 바꾸는 3번 시행을 해야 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걸 토대로 지금 케이스 분류를 해보면 첫 번째 경우 첫 번째 동전을 뒤집고 두 번째 동전을 뒤집어요. 그럼 모두 5개가 다 뒷면이 놓여 있겠네요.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상황은 앞면이 보이도록 하는 거니까 이때 주사위의 눈의 수가 6이 나오면 5개의 뒷면이 모두 다 5개의 앞면으로 바뀌는 이런 경우로 해당될 겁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반대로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자리에 있는 이 뒷면의 동전을 다 앞면으로 바꾸는 시행을 하는 겁니다. 주사위 눈의 수가 3, 4, 5가 나오면 이 세 개의 뒷면이 다 앞면으로 바뀌어서 총 5개의 동전이 다 앞면이 보이게 되겠네요. 그래서 고민해보면 모든 상황 두 가지 케이스밖에 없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순서도 한번 생각해보면 먼저 1이 나와서 앞면을 뒷면을 뒤집고 2가 나와서 뒷면으로 뒤집은 다음에 마지막으로 5개를 다 앞면으로 뒤집어도 되지만 먼저 6이 나와서 이 앞면 2개를 뒷면으로 뒤집고 뒷면 3개를 앞면으로 뒤집은 다음에 똑같이 뭐 2 하나, 1 하나, 2가 뒤집혀지고 1이 뒤집혀지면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즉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순서와 무관하게 동일한 상황이 구성된다는 거죠. 그래서 1, 2, 6을 배열하는 모든 경우의 수 3 factorial, 두 번째 케이스에서도 3, 4, 5를 배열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 3 factorial만큼 경우의 수가 구해질 겁니다. 시행을 했을 때 모든 경우의 수는 주사위를 3번 던지는 시행이기 때문에 분모는 6의 3승이 될 거고요. 분자에서 원하는 경우의 수는 6 더하기 6, 즉 12가 될 겁니다. 그래서 분모와 분자를 약분해 보면 12로 한 번에 약분이 되네요. 12로 약분하면 18분의 1. 그래서 구하려고 하는 정답은 분모와 분자를 더해서 19가 될 겁니다. 지금까지 2025 수능 확통 4점 문항에 대해서 해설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고 아직 수능을 치르지 않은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학생들이라면 오늘 해설 강의를 듣고 수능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한 경향을 파악한 다음에 남은 기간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